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 이사장 고진광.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조원고등학교 2학년 라민우 군입니다. 위촉장 조원고등학교 2학년 라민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19년 6월 22일 인추협 이사장 고진광. 다음은 성일고등학교 3학년 조상현 군입니다. 여러분들 학생들이 위촉장을 받았을 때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위촉장 준비가 됐나요? 네. 성일고등학교 3학년 조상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19년 6월 22일 인추협 이사장 고진광. 문일고등학교 2학년 김유민. 위촉장 문일고등학교 2학년 김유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마지막 한 분이 남았네요. 대성고등학교 3학년 엄태건 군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성고등학교 3학년 엄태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19년 6월 22일 인추협 이사장 고진광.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안전지킴이들 다 같이 기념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붙어요.
네, 우리 안전지킴이들 내려가시지 마시고요. 구호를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안전한 대한민국 구호 제창이 있겠는데요. 안전 홍보대사의 선창으로 안전한 대한민국 구호를 큰 소리로 다 같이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요, 사랑의 일기 안전일기장을 펴서 머리 위로 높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나와 내 가정의 안전은 내가 지킨다. 나와 내 가정의 안전은 내가 지킨다. 나와 내 가정의 안전은 내가 지킨다. 다 함께 나와 내 가정은 안전은 내가 지킨다. 나와 내 가정의 안전은 내가 지킨다. 나와 내 가정의 안전은 내가 지킨다. 대한민국의 안전은 우리가 지킨다.
네, 다시 한번 구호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학생부터 오른쪽 학생으로 한 분씩 외쳐볼 텐데요. 자, 먼저 큰 소리로 외쳐주시면 여러분들이 다 같이 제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와 내 가정의 안전은 내가 지킨다. 나와 내 가정의 안전은 내가 지킨다. 나와 내 가정의 안전은 내가 지킨다.
대한민국의 안전은 우리가 지킨다. 대한민국의 안전은 우리가 지킨다. 대한민국의 안전은 우리가 지킨다.
전세계 한민족의 안전은 우리가 지킨다. 전세계 한민족의 안전은 우리가 지킨다. 전세계 한민족의 안전은 우리가 지킨다.
우리는 항상 안전한 생활에 노력한다. 우리는 항상 안전한 생활에 노력한다. 우리는 항상 안전한 생활에 노력한다.
우리는 이웃의 안전을 위해 노력한다. 우리는 이웃의 안전을 위해 노력한다. 우리는 이웃의 안전을 위해 노력한다.
네, 안전구호 제창이었습니다. 서울의 중심, 시청의 중심에서 우리 학생들의 구호를 울려 퍼졌는데요. 자, 이 목소리를 듣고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학생들 다시 또 내려와 주실까요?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안전구호까지 외쳐봤고요. 다음은 여러분들의 앞에 펼쳐져 있는 이 걸개 그림에 안전에 대한 여러분들의 다짐을 직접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걸개 그림이 내려오고 있는데요. 자, 지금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모두 일어나셔서 걸개 그림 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매직을 나누어 드릴 텐데요. 이 걸개 그림에 다짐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매직으로 안전에 대한 여러분들의 다짐을 걸개 그림 가장자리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요.
네, 저희 매직이 지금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써주시고요. 그리고 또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 매직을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늦었어요.
자, 여러분들의 다짐이 적힌 멋진 걸개 그림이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참석하신 모든 학생분들 여기에 왔다는 방명록과 같은 그런 다짐이 아닐까 싶은데요. 한 분도 빠짐없이 여기에 다짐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매직을 사용하신 학생들은요, 다음 학생을 위해서 양보해 주시기 바라고요.
안쪽도 안 하고.
어머머, 아까 다 내가
손이 고울까?
네, 다짐이 적힌 걸개 그림이 거의 다 완성이 되어가고 있네요. 안전다짐을 완성하신 분은 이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짐 쓰신 여러분들, 내가 뭐라고 썼는지 기억나시나요? 여러분들 기억나세요? 네, 그 다짐 마음속에 꼭 간직하셔야 됩니다.
해야죠. 지금 몇 사람이 와서 땡겨줘야 되는데.
네, 안전에 대한 다짐이 적힌 벌개 그림이 완성이 됐습니다. 와, 대한민국의 안전이 건강해지기를 바랍니다. 안전을 생활화하자. 정말 많은 글들을 써주셨는데요. 파이팅! 우리 안전을 위해서 네, 안전지킴이, 안전한 대한민국 파이팅, 여러 가지 글귀들이 지금 적혀 있습니다.
이 위에 와서 써. 깨끗한데.
자, 이렇게 다짐이 적힌 벌개 그림까지 완성을 해보았는데요. 저희가 이 추억의 한 장면을 안 남길 수가 또 없죠. 여러분들 이제 모두 다 앞으로 나오셔서 다 함께 기념 사진 촬영 해볼까요?
오늘 안전한 한국 만들기 사랑의 일기 오늘 행사에 대해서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자, 우리 학생분들 이제 앞으로 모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안전 벌개 그림을 잡고 함께 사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자, 우리 무대를 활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위쪽으로 올라와 주시고요.
예, 안전한 대한민국이 되기를 빕니다. 예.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학생분들, 학부모님들, 선생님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추억의 한 장면을 사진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로 좀 더 갑시다.
네, 지금 참석하신 모든 분들 다 무대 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뒤로 좀 가주세요. 저 뒤에 얼굴이 나와요.
지금 앉아 계신 분들 몇 분 계신 것 같은데요.
자, 뒤로 조금만 더 가주세요.
사진 촬영을 위해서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뒤로 조금만 더 가주세요. 뒤로 좀 가주세요.
함께 사진 촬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잠깐 휴대폰 잠깐 중지하겠습니다. 우리 사진만 찍고 뒤로 가서 휴대폰 중지, 사진 찍으세요. 레디. 자, 하트, 하트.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세계 각국 전국 17개 시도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저기 왼쪽 어머니 빠지세요. 자, 잠깐 휴대폰을 좀 이따 전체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자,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파이팅!
자, 여러분들 모두 다 같이 하트 만들어 볼까요?
선생님 팔이요. 선생님 팔이요. 아유, 저기가 걸려요.
네, 오늘 이 행사를 기념하는 의미에서 여러분들 치즈
파이팅 좀 시켜주세요. 예.
앉아주세요.
활짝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 사람. 아이씨.
하나, 둘, 셋, 파이팅!
선생님 앉으세요. 앉으세요, 선생님.
아이, 선생님 때문에 아무것도 못 찍잖아요, 지금.
네, 이번에 또 사진 하겠습니다.
선생님 때문에 사진을 못 찍는데, 선생님 때문에 사진을 못 찍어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앉으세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파이팅!
아나운서가 뭐 하나
네, 사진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네, 대한민국, 안전한 대한민국, 안전한 세계가 되기를 빌면서
이렇게 해서 사랑의 일기 가족 안전 한마당 세계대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일기 가전 한마당, 오늘 행사에 대해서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네, 최미숙 회장님이십니다.
네, 잠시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사모 회장이십니다.
네, 안전 한마당은 마쳤지만 이게 끝이 아니죠. 다음 행사가 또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탑승 차량 호수를 모두 확인하시고 탑승하셔서 점심 식사 장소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멋진 행사 끝까지 잘 이루어주시길 바랍니다.
점심 식사 후 1시 30분부터는 청와대 예방 행사가 있습니다.
자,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청와대 예방 행사가 끝난 후에는 1차로 광화문 세종문화회관 정문에서 학생들을 내려드리고 2차로 서울역에서 모두 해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세게요. 하나, 둘, 셋. 아, 예, 감사합니다.
다녀와 오신 학부모님께서는 광화문 세종문화회관 정문이나 서울역에서 만나도록 약속하시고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청와대 예방 행사는 4시에 끝날 예정이니까요. 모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안전한 세계가 되기를 위한
네, 그럼 이제 정말로 사랑의 일기 가족 안전 한마당 세계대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사회 아나운서 정현이었습니다.
행사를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네, 뜨거운 때 앞에서 너무 고생이 많습니다. 몇 가지 안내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받은 물건 한번 챙겨봐 주세요. 혹시 덜 받은 게 있는지. 생수 한 병 들어있죠? 예, 책, 기록하는 인간이라는 책, 우리 정대영 소장님이 기증하신 책 한 권 들어있습니다. 혹시 오늘 비가 올까봐 비옷을 준비했는데 그것도 하나 들어있죠? 집에 가서 혹시 비 올 때 사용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랑의 일기, 사랑의 안전일기장 2권.